자, 안녕하세요. 비클티비입니다. 오늘은 저 번호판 등 있죠? 누런색 번호판 등. 요거를 하얀색 LED 등으로 한번 바꿔보려고 그래요. 우선은 여기 보이시면은 여기 십자 드라이버 보이시죠? 요 십자 드라이버인데 요걸로 풀어서 일단 한번 빼볼게요. 요 작업하시기 전에 준비물은 플러스 드라이버인데 지금 잠깐 대보니까 한 요만한 크기의 플러스 드라이버는 잘 안 맞아요. 헛돌아요. 이제 십자 드라이버 볼트 스크류가 너무 커요. 한 요 정도는 도톰한 플러스 드라이버 하나 준비하시고, 그리고 뭐 요런 헤라 있으면은 헤라 같은 걸로 하시면 되는데, 요거 없으시면 뭐 마이너스 드라이버로 지렛대 원리 이용해서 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장갑은 필요한 사람들은 쓰시고 <laughs> 필요 없는 사람들은 그냥 쓰지 마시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맨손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작업하시기 전에 꼭 저 전원 스위치, 시동 스위치, 전원 스위치는 모두 다 오프 시키고 그리고 작업을 꼭 진행하세요. 그리고 제가 교체할 제품은 요게 반디 거라고 LED 주차 번호판 등인데 T10이에요. T10. 그냥 번호 주차등? 번호판 등. 그냥 뭐 검색창에 번호판 등 치면 아마 나올 거예요. 저 같으면 하얀색 LED 요걸로 그냥 구매했어요. 요거 한 10,000원 내 쪽이에요. 뭐 참조하시고, 뭐 다른 것도 좋은 거 있으시면 좋은 거 사셔도 돼요. 저는 그냥 요걸로 샀습니다. 십자 드라이버로 요만큼 풀었어요. 약간 뻑뻑하긴 한데 요 스크류, 볼트 스크류에 저 야마 안 나게 조심해서 돌리세요. 요거 야마 나면 나중에 골치 아파져요. 이런 식으로 빼니까는 이렇게 덜렁덜렁 거리네요. 이런 식으로 덜렁덜렁. 요것도 한번 잘 빼볼게요. 기스 안 나게 좀 빼야겠죠? 새 거니까. <laughs> 자, 뺐어요. 일단 첫 번째로 여기를 살짝 이렇게 드러내시고, 여기 부분을 지렛대로 해서 이렇게 똑 빼야 돼요. 이게 걸려 있어요. 이게 보이시죠? 이게 여기를 막 잡아 당기면 안 됩니다. 여기를 지렛대 원리로 막 잡아 당기면 안 돼요. 안 빠져요. 여긴 이렇게 덜렁덜렁하게 내둔 상태에서 이쪽을 살짝 밀고 여기 요 사이로 지렛대 원리로 이렇게 싹 빼면 돼요. 그러면 기스 없이 잘 빠집니다. 자, 이제 그 다음은 뺐으니까는 요 전구 캡 요거를 열어야겠죠. 반시계 방향이 열리는 거니까 이제 두 손으로 열어야 되니까는 잠깐만 중지할게요.
자, 뽑았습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건데 생각보다 많이 뻑뻑해요. 힘을 조금 줘야 됩니다. 자, 이제 전구를 요거 있죠? 알다마 요거 껴 있어요. 조그만 거, 노란 색깔. 요거 떼고 이제 저걸로 교체해서 시험 삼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이게 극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보통 싼마이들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데 요건 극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끼워 볼게요. 여기다가. 자, 조심하게 살짝 끼워 넣었어요. 끼워 넣고 이게 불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일단은 시동을 on을 시키고, 그리고 요게 만약에 불이 안 들어오면 반대로 끼시면 됩니다. 근데 아마 이 제품은 뭐 플러스 마이너스가 아마 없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켜볼게요. 자자자자, 한 번 누르고 두 번 누르고. 자, 라이트 켜졌죠? 짜자자자자잔, 켜졌을까요? 주차등이, 오케이, 켜졌어. 주차등 켜졌죠? 그 반디 쪽, 제품명이 나와 있는 반디 쪽으로 해서 끼면 되네요. 일단 나머지 하나도 해보겠습니다. 자, 조립은 역순이에요. 근데 이거 조립하려다 보니까 여기 홈 크기 보이시죠? 요 세 군데. 오른쪽 홈이 좀 더 길고 크죠? 거기 맞춰서 넣어야 됩니다. 그냥 막 쑤셔 넣다가 안 들어가요. 자, 보이시나요? 확연히 느낌이 틀리죠? 아이, 꺼져버렸네. 그리고 요거 조일 때는 너무 꽉 안 조여도 돼요. 한번 꽉 조였다가 두 번째 한번 살짝 조이고 거기서 끝내시면 됩니다. 한 세네 번 막 조이면 놓으면 야만하요. 자, 이쪽 것도 마무리 한번 줘볼게요. 이쪽 거를 작업하다 보니까 더 쉽게 빼는 방법을 찾아냈어요, 여러분. 보통 이쪽 거는 근데 이게 잘 안 빠졌거든요. 이 사이로 막 이걸 집어넣자니 여기에 막 기스나고 막 그럴 것 같아서 요 얇은 드라이버 있죠, 요런 거. 요런 거 철물점 가면은 뭐 몇천 원, 몇천 원밖에 안 해요. 요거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건데, 요거 드라이버를 여기 볼트 뺀 부분에 넣고 잡아 당겨요, 그냥. 자, 이런 식으로 엄청 쉽게 빠지죠. 이렇게 국산차 잘 만들어놨어요. 이게 외제차 같은 경우는 이거 할 때 되게 힘들거든요. 뭐 이상하게 해놔서. 아유, 잘 빠집니다. 요거 빼고 저 전구도 갈아 볼게요. 아, 이쪽은 전선이 짧아요. 이게 여기가 전선을 너무 짧게 만들어놔서 손가락이 잘 안 들어가가지고 겨우 뺐습니다. 겨우 뺐어. 몽키로, 미니 몽키로. 지금 공구가 이거밖에 없어서 차에 플라이어 있으면 플라이어로 하면 좋을 텐데 몽키로 아무튼 이렇게 잡아가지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렸어요. 그러니까 쉽게 풀리네요. 자, 나머지도 해볼게요. 항상 신품으로 교체한 후에는 요거 뚜껑이나 이런 카바 다 씌우기 전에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항상 먼저 체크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다 조립한 후에 또 다 분해해야 되는 결과가 일어나요. 그럼 너무 힘들잖아요, 그죠? 자, 버튼키 따닥 두 번 하고 나오나요? 오케이. 오케이. 이제 좀 멋있어졌네. 밝아요, 밝어. 많이 밝아요. 잘 보입니다. 오케이. 짜잔. 자, 이렇게 해서 번호판 등을 하얀색 LED 등으로 교체했습니다. 어떠세요, 구독자분들? 누런색보다 흰색이 더 이쁘죠? 하얀색 펠리에는 흰색이 답인 것 같아요. 요거 뭐 영상 촬영하고 다 하는 데까지 한 15분, 20분 걸린 것 같아요. 공구만 있으면은 여러분들도 인터넷으로 사서 어렵지 않게 이렇게 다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영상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자유입니다. <laughs>